평택 부동산 시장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했고 이 하락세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평택 아파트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를 기록했고 이후 약 일 년 반 동안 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덕신도시의 주요 아파트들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평균 구억에서 구억 오천만 원을 기록했지만 현재 오억 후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평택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고 이는 수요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오를 때보다 더 빠르게 하락하는 평택 집값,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최근 몇 년간 평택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거래 데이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서정리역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좋은 입지의 파라곤이라는 단지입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거래를 분석해보니까 최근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축급 아파트인데요. 최고가는 이십일 년 구월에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심지어 일 층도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아시다시피 이십이 년 초까지는 아파트 값이 그야말로 아주 미쳤었습니다. 그 미쳤던 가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는 이십사 년 평균 육억 팔천 정도의 거래가 됐으니까 고점 대비 삼억가량 하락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아파트 전용 백십 타입 시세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과거 상승기에 전용 백십 타입 최고가가 십삼억이었습니다. 십삼억까지 거래됐던 매물이 칠억 초반까지 떨어지면서 거의 육억이나 하락했습니다. 이 정도면 경기도 아파트 한 채 가격인데요. 이만큼이나 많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거래 내역만 봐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상승장 가격이 미쳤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상승장 끝물에 영끌해서 투자한 분들이 지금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즘 평택 아파트를 보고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상승장 후반부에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다. 지금은 그때 가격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십일 년 대비 거의 반토막난 지금 여러분은 평택 아파트를 사시겠습니까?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는데 종합해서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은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호재로 엄청나게 많이 상승한 곳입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 위기론이 흘러나오면서 평택 공장도 중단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평택의 집값도 같이 하락했습니다. 대형 호재였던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공장 건설이 늦춰졌는데요. 심지어 가동 중이던 설비도 멈추면서 분위기가 급속도로 반전됐습니다. 상권이 죽어가면서 아파트 가격도 떨어지고 있는 평택입니다. 아파트 값이 떨어질 때 하락 거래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부동산 거래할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집을 파는 사람들은 호가를 잘 내리지 않습니다. 부동산에 내놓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당연한 게 분명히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걸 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파는 시점과 상관없이 내 집값이 하락했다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혹가다 급하게 팔아야 하는 분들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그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집을 팔아야 하는 분들은 가격을 살짝 낮춰서는 거래가 안 되니까 좀 더 크게 내려서 매물을 내놓습니다.
이렇게 매물로 내놓으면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격을 크게 낮춘 급매물들이 드물게 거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런 매물들이 하락기에는 점점 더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파트값 하락세가 커지면서 단지마다 하락의 가속도가 붙게 됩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매물이 계속 쌓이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매물이 쌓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은 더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평택은 더욱 그렇죠. 평택의 인기 아파트 중에 또 다른 곳들도 보겠습니다. 평택 지제역 바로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로 이 아파트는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신축 아파트에 지제역 초역세권 단지이고 초등학교도 품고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의 거래 현황을 보니까 이십오 년 일월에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아파트는 평택에서 가장 좋은 호재를 갖고 있는 단지입니다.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 더블 역세권으로 가장 주목받았던 곳인데요. 상승기 때 지티엑스 연장 발표와 동시에 팔십사 타입의 호가가 십억을 훌쩍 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칠억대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저층 매물이긴 하지만 이번 이월에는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지제역 초역세권에 아직 개발 호재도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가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단지를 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지제역입니다. 이 아파트 역시 지제역 역세권의 신축 대단지라서 주목받았는데요. 거래 현황을 보면 전용 칠십오 타입 이십이 층 매물이 최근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기 때 최고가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으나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만 원 정도 하락한 거죠. 현재 평택은 호재가 있는 인기 아파트 단지들도 대부분 이렇게 많이 하락해 있습니다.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세 개 블록도 유명하죠. 이 단지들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 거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고덕신도시와 지제역같이 입지가 좋은 곳들은 그나마 가격 방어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평택도 평택 나름인데요. 특히 평택의 서쪽 화양지구나 중심지와 거리가 좀 있는 택지지구 아파트의 경우는 미분양이 발생한 곳들도 있습니다. 평택 아파트들의 가격 하락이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공급 과잉입니다. 호재가 많았던 곳인 만큼 건설사에서도 서로 앞다퉈서 평택의 부동산 개발을 진행해왔는데요. 금리가 낮았던 시절에 무분별하게 개발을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 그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건설사들이 개발을 진행한 후에는 공급 과잉 시기가 찾아옵니다. 택지지구도 처음에 선점한 개발이 성공을 하고 나머지 그 뒤에 개발하는 것들은 사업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평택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와 지티엑스, 브레인시티 등 여러 호재들을 내세우면서 아파트 공급이 대폭 늘었죠. 평택의 입주 물량들만 살펴봐도 계속적으로 증가해왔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늘어나면서 지금까지 무려 삼만 오천 세대 이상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가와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은 물론 아파트까지 미분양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물량이 평택 화양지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 미분양 물량이 만 오천 세대가 넘는데 그중에 이천오백 세대 이상이 평택에 몰려 있습니다. 이마저도 계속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벨트로 불리는 평택, 화성, 용인 중에서도 특히 평택의 아파트 가격이 가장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는 평택시의 과도한 공급 때문인데요. 지난 십 년간 팔만 오천 세대 이상이 입주했지만 평택의 연간 적정 공급량은 삼천 세대에 불과합니다. 수요보다 훨씬 많은 공급으로 미분양이 발생했고 결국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평택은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만 팔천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수요를 따라오지 못하는 공급 과잉으로 인해 집값은 계속 하락하고 미분양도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용인에서도 공급 과잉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평택은 그동안 반도체 벨트의 중심지라는 평가를 받으며 급속도로 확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 인프라 미비 등 현실적인 문제가 맞물려 미분양과 가격 하락이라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거품이 꺼졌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과도한 분양가와 버블이 잦아들고 실질적 수요와 공급이 합리적 선에서 만나는 시점이 되면 평택은 다시금 반등할 여지를 갖춘 도시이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종합해보면 평택은 당분간 집값이 오르기 어려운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활성화되어 주택 수요가 늘어난다면 가격 상승의 여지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삼성의 반도체 호황과 경제 회복을 통해 평택의 주택 수요가 늘어나길 기대해봅니다. 반도체 산업이 다시 부흥해 우리나라 경제도 회복하길 바라며 평택 부동산 시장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기를 희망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